그 정도란 말이야, 내가? 이거, 아, 아이고. 이게 여기 있구나. 아, <laughs> 진짜 키보드 적응이. 아니, 머리가 조금 이상해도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
어, 저기가 럼블 정글이네.
어쩔 수 없습니다. 머리가 너무 길어서. 그러니까 탭 누르는데 자꾸, 아, 이거 진짜 너무 불편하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게임을 못해도 제 탓이 아닙니다. 이건 장비를, 장비가 보편화적, 아, 보편적이지 않은 장비의 탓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그, 혹시 역버프 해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럴까요?
예, 부탁 좀 드릴게요.
어, 머리가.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님들. 요즘에 이거 다 하는 건데, 아, 근데 진짜 불편한데? 제님, 이쪽으로 오셔서 두 번째 근, 그러니까 근거리 미니언 한 마리 보내고 두 번째 근거리부터 비비면서 작골로 갈 거예요. 그리고 작골 먹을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니언 길막하고 시작할게요. 두 번째부터, 두 번째부터 비비면서. 오, 잘하고 계십니다. 예, 비비면서. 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이거 제 구간에서도 잘 못 비교, 못 비비거든요, 사람들이. 이거 되게 잘 비볐어요. 오케이, 나이스. 작골로 가죠.
음, 열 관리 못했다.
이 먹으면 됩니다. 치는 게 되게 어색한데? 마우스가, 마우스 클릭이 어색해. 이거 탱 좀 해주세요. 같이 먹는 게 좋은데. 아이고, 까비. 미니언 길막을 하고. 아이고, 맞겠다. 학원산 터트리시고. Q가, Q가 여기네. 어. 아, 근데 진짜 많이. 이제 이 렙 되시죠? 이번에 한번 물어볼까요? 코그모. 어, 나이스. 점화 거시면 돼요. 아, 탈진이시구나. 이거 잡았어요.
여기?
아, 잘하시네. 제가 게임을 지금 되게 못하는데도, 아, 씨에스도 못 먹겠다.
어, 씨, 나 버프, 나 버프 들켰구나.
아이고. 아, 지금 마우스 클릭하는 것도 힘들어요. 이거 물죠? 어우, 너무 잘해. 어우, 너무 잘해.
아, 가만.
와, 너무 잘해. 프로게이머인가, 이거? 와, 진짜 잘하신다. 어이구, 뭐야. 아유, 먹었다. 집 가죠. 이제 라인이 무난하게 풀렸으니까 곡궁을 사줍시다. 곡궁을 사시고, 아, 포션을 너무 많이 샀네. 포션을 라인 갈 때 두 개가 제일 적당하고 좋아요. 쟤네 플래시 하나도 안 뺐거든요?
그 위- 위에, 위에, 벨코즈 있어요.
아, 뭐야. 아, 나 더블유 눌렀는데 Q가 나가.
아, 나.
아, 이거 키보드가 진짜 이상해요. 아유, 까비. 아, 제가 얘기를 안 해드렸네. 죄송해요.
음,
포션 계속 두 개 살 바에 충전형 물약은 어때요? 아, 이게 제가 물약 사는 이유가 이 비스켓 효과 받으려고 하는 것도 커요. 이게 즉시 체력 회복이 있어가지고. 이거 제이님 이거 라인 가신 다음에 잠깐만요. 케넨 피가 적어서 각 주면은 플래시로 물어도 되거든요. 라인 땡길게요. 타곤산으로 드셔도 되는데. 아이고 까비. 라인 땡길게요. 이거 라인이 많이 유리해도 그냥 라인을 땡기는 라인으로 만들어서 아무것도 안 하면서 땡기다가 갑자기 한 번에 물어서 죽이면 돼요. 쟤네 플래시가 둘 다 있거든요 지금. 아, 나 머리가 안 건드렸는데 막 지가 혼자 움직이는 느낌인데. 빠졌다가 오케이 뺍시다. 이제 잡을 거예요. 이제 물죠? 케넨 물죠? 까비. 이쿨 돌아오실 때 말씀해주세요. 다시 볼까요 이제? 저희 그냥 계속 싸움 걸어도 돼요.
벨코즈 올라갔어요.
여기 럼블. 잘 보죠?
케넨 저만 아마 돌긴 할 텐데 이거 코그모 물어볼까요? 아무나 아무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위협을 가했습니다. 아주 기분이 나빴을 거예요. 이게 원래 제가 진짜 정상이면은 제가 견제를 할 텐데 제가 진짜 게임을 진짜 못해서 지금.
음, 아우, 씨,
아, 이거 이 쿨이 안 돌았네.
쉔이
아, 저거 먹었으면.
션 노플이에요.
예.
저 이 쿨 살짝 뺄게요.
아,
저 비제이 닉네임은 뜨뜨뜨뜨입니다. 그냥 뜨뜨뜨, 뜨뜨뜨뜨라고 치면 나오실 거예요. 이름이 참 귀엽죠?
본 라인 땡기면 텔 탈게요.
예. 이거 물죠? 그냥 앞라인 계속 잡으셔도 돼요. 이거 잡죠? 잡았다. 까비. 나이스. 이거 바, 다이브 치죠? 공 치는 것도 힘들어.
저 삼 초요.
예. 라인 밀고 제가 콜 해드릴게요.
저 못 가져요. 저 피 없어서.
잠깐만요.
럼블님.
방어 뺐어요.
예. bottom 텔 안 타셔도 돼요.
예.
잠깐만요. 지혜님 이거 플래시로 들어가셔도 돼요. 키네, 코. 풀 Q.
어?
아, 까비. 괜찮아요?
럼블, 럼블, 럼블.
이거 던질게요. 럼블, go. 저 힐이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그냥 빼죠, 이제. 아, 이게 힐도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힐 방금 못 쓸 뻔했어.
뭐, 그거, 어, 괜찮네.
아유, 진짜. <laughs> 진짜 이거 너무 어색하다. 이거 키보드를 계속 보면서 해야 돼요, 게임을.
벨코즈 노플.
이거 레오나님 플래시 있으니까 이쪽으로 뛰어보세요, 삼거리로.
네.
예. 근데 코그모가 라인 밀고 아마 빠져있긴 할 거예요. 근데 삼거리에 붙어보세요, 일단. 코그모 집 가겠네요, 아마. 이럴 때 로밍 가셔도 돼요, 지금은.
쉔, 쉔 집 가요.
이거 럼블님 잠깐 기다려보실래요?
네.
윗부시에서. 렌즈 있으시면 윗부시에 렌즈 돌려보시고.
렌즈 없어요.
아, 렌즈 없어요? 지혜님 거기에 핑 한번 새로 박아보실래요?
안 보여.
아, 네.
와드 있었어요?
네.
네, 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다. 기다려. 이거 작골 드시고 레드까지 드신 다음에 bottom으로 뛰어보세요. 억지갱도 되거든요?
네.
<clears throat> 라인 천천히 밀 건데, 아니다. 그냥 바로 와보실래요?
네, 육 됐어요.
작골만 먹고.
기다려. 예. 라인 밀게요. 시야 없을 거예요, 아마.
여기 있어요, 와드.
예, 그냥 럼블님 그냥 쭉 따라와 보세요. 이거 강제로 다이브 칠게요. 상관없어요. 케넨 아직 오래. 아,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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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럼블 럼블. 오케이, 럼블 너무 잘 봤다. 오케이, 나이스. 쉔 봐요, 쉔.
나 죽는다. 살려줘.
아, 뭐야.
여기?
아, 나 이가 아, 이- 아, 나 키보드가 어디인지 모르겠어, 진짜.
여기?
스킬을 못 써. 방금 E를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여기?
이거 잡죠? 아, 나 이거 R 누른 건데. 아이고, 빼야 돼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키보드가 <laughs> 어디인지 모르겠어. 나 방금 E랑 R 하나도 못 썼어. 아이고, 미안해요, 제이님. 제가 던져서 죽여버렸네. 아이고, 저런. 속상하시겠다.
호텔 이 분.
죄송해요.
음, 한, 뭐라고 할 수가 없겠다.
고의가 아니었는데. 아유, 약 올리다녀.
음.
전 그런 의도가 없습니다. 예, 지금 같이 하시는 분들 글쎄요. 시청자분들이시죠?
네.
예, 그렇다고 합니다. 원딜 버디버디가 좋아요. 상황 보고 갑니다. 지금 벨코즈도 슬로우 있고 코그모도 슬로우 있고 럼블도 있어가지고 사실 럼블만 있어도 가기는 해요. 이거 그냥 궁으로 궁 차면 바로 무셔도 돼요. 슬로우만 걸고 E만 맞춰도 그냥 계속 죽일 수 있으니까 럼블님 그냥 아래쪽에서 계속 노세요. bottom 계속 죽이면서 같이 크면 되니까.
네.
지금 물어보실래요, 케넨?
에이.
까비. 아유, 잘하셨습니다. 오우, 너무 잘하는데. 아, 잠깐만. 안 나가, 안 나가. 스킬이 어딨어? 아니, 이거 봐. 이거 내 잘못이 아니라니까? 아니, 포션도 어디인지 모르겠어. 아, 죄송합니다. 제 정신병이 있어가지고.
벨코즈, 벨코즈.
아니, 이거 아이템도 못 쓰겠고, 스킬도 못 쓰겠고.
어, 죽어버렸네? 어?
아니, 이게 진짜 키보드가 너무 어색해.
아니, 이거 아니.
제 잘못이 아닙니다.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어,
위에 럼블.
쉔 올라와, 쉔.
아, 큐더블유 이알을 못 누르겠다.
나 당연히 살아있지, 나야. 도망갔으니까.
의리 없네.
어!
아, 원래 게임하는 사람들이 정신병이 살짝살짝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 정도는 뭐 이해해 주셔야죠. 안 그렇습니까?
쉔, 쉔.
저도 미드로 붙을게요.
럼블, 럼블, 럼블. 나이스.
아우, 좋아요. 쉔 보시면 됩니다.
벨코즈
아이고, 까비.
보자.
녹음인데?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라인 밀고, 라인 밀죠, 일단.
아파 지리고요.
라인 밀어봐요. 아, 나 이 스킬을 못 쓰겠네. 이 아래 그 커서를 올려놔야겠어.
테론이요?
아이고, 저런. 빠져야겠어. 어? 물어볼까요, 이거? 어, 레, 레오나님, 물어보죠. 아, Q, 아, 또, 아, 스킬 어디 있어! <laughs> 아니, E가 못 나, E를 못 쓴다니까?
아니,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진짜 E가, 아니, 이거 키보드가 한번 써보시면 알아요. 이거 진짜로.
나 그 키보드 아는데.
이게 진짜. 아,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하나 이상의 스킬을 못 써요. 제가 지금은 잘 쓰잖아요. E에 의식하고 손가락을 올려놓고 있어서 그래요. 저 지금 캠으로 계속 키보드 확인하는 거 보이시죠? 아휴, 너무하다, 진짜. 아, 속상하네.
여기? 럼블?
아, 럼블 있어요? 죽일까요? 안 되겠네. 죽일까요?
테론이요?
이 어딨어? 이 어딨어? 이 어딨어? 이 어딨어? 아이고, 아이고. 아, 힐도, 아, 이거 힐도 못 쓰고, E도 못 쓰고.
어, 왜 이렇게 많아?
근데 키보드가 정상이었으면 지금 십이 킬 이 데스 정도 되겠다. 아니, 근데 <laughs> 진짜 키보드 때문에 이게 뭘 하기가 힘들어요.
선생님, 조금만 조용히 말하래요, 동민 오빠가.
예. 아유, 죄송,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목소리 톤 좀 낮출게요.
동민,
와우.
소리, 소리 좀 지르지 말래요.
아유, 알겠습니다. 한살고 한 소리 들어버렸네, 또.
동민이 어디서 얘기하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음, 신기하네.
말은 하셔도 되는데, 소리만 지르지 마시래요.
아, 아, 맞다, 맞다. 아, 주무시고 계시지, 가족들이. 아유, 죄송해요. 제가 너무 생각이 없었네요. 이런.
럼블 블루?
아싸! 아, 아, 씨, 못 먹었어.
어. 어우, 좋아. 이거 한번 붙어보실래요? 레오나님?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저 궁 없어요, 근데.
예, 괜찮아요. 아이고, 그쪽으로 가셨네.
쟤, 저 물로 올 텐데.
어, 몰라. 어, 좋아. 좋아.
아!
잡았어. 잡았어, 좋아. 아이고, 몰- 몰락, 몰락 처음으로 써봤다. 너무 기분 좋은데? 던질게요. 에어본. 아이고, 까비, 빠집시다. 아, 괜찮아요. 캐넨 볼래요? 안 되면 말고. 전 보스로 갑니다.
음.
음, 하나도 없네. 음.
어. 아유, 키보드가, 어.
저 궁, 궁.
<laughs> 진짜, 이 뭐, 이, 갑자기 내가 한 열다섯 살 정도 더 먹은 것 같네.
잡아, 잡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아싸, 킬다.
어,
일로와, 안녕.
아휴.
어, 안 죽네?
안녕이라 그랬냐, 지금? 미쳤냐?
아무 말도 안 했어. 어, 정글 하나도 없네. 미셸?
어, 됐어. 어,
여기, 럼블? 쉘?
이거 물어볼까요?
어,
좋아. 쿵쿵쿵쿵쿵. 안 되네. 어, 슬로우 걸었다. 나이스. 좋아. 좋았어. 잡죠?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좋아요.
저쪽 럼블 왜 궁 안 쓰지?
케넨까지, 케넨까지 들어갑시다. 죽여버려. 좋아.
럼블 궁?
아유, 좋습니다.
나도 죽었네. 잘 가라.
어, 야, 플래시가 있으냐, 쟤는.
어, 레오나님 오셨는데? 어, 잡죠? 벨코즈, 벨코즈. 아이고, 까비. 아이고, 아유, 아파요. 어, 어, 살았어, 살았어.
까비.
아, 까비요?
죽일 수 있었는데.
전 도주하겠습니다.
나 궁, 궁 오 초 남았어요, 오 초.
아유, <laughs> 진짜 뭐, 이, 뭐 하나 누를 때마다 키가 어디인지 확인을 해야 돼.
아, 벨코즈 아프다.
야, 다 온다, 다 온다.
이렇게 칼리스타 하실 때는 궁을 아끼시면 안 됩니다.
여기 핑와.
아, 저는 이게 적응이 안 돼서 그렇죠. 저도 이거 쓰다 보면은 잘 쓰겠죠. 쓰다 보면 적응할 텐데. 어우, 어우, 잡죠. 어, 건방져. 어, 안 되면 말고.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예, 내려오세요.
어, 어, 미안해.
어, 좋아. 잘 걸었어. 좋았어. 케넨 보고 던져서 벨코즈 보시고, 아이고, 안 보시네. 어쩔 수 없지.
나이스.
나이스.
아, 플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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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시 어딨어? 아, 아니, 아! 아, 아, 죄송해요. 아, 아, 이거 소리 또 질렀네?
아!
잡아드릴게요.
동물 오빠 이제 좀 있으면 욕하러 올 것 같은데.
아, 그러게요. 진짜로 혼날 것 같은데? 아, 제가 틱 같은 게 있어가지고 게임할 때.
저 먼저 갈게요.
아, 근데 이게 질병이라서 진짜로. 아, 죄송합니다. 아, 미안해.
<laughs> 진짜 미친.
아, 이거 어쩌지, 근데? 진짜 혼날 것 같다.
끝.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벌써 끝나버렸네.
수고하셨네. 동민이 형 점점치.
아, 제가, 제가 쳤어요. 제가 쳤어요.
아, 그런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친 거예요. 제가 친 거예요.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아유, 죄송해요. 진짜로 제가 소리 지르려고 한 게 아니라, 이게, 롤하는 사람들은 반사적으로 이렇게 막, 그, 목청이 열릴 때가 있어요.
아, 그,
아유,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예, 님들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방송할 건데, 예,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방종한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이 노래인가?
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님들. 아유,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저도, 아이고, 체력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님들. <laughs> 아, 저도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하면 이제 동민이 형님 오셔가지고 저 뺨 맞지 않을까요? 저도 살아야 되니까.
빨리 주무세요.
이제 자, 저도 자러 가봐야겠습니다. 일단 저 들어가 볼게요, 님들. 다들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하세요.
저도 방종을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추천 안 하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뒤에서 구름베개 베-, 베면서 구름, 구름 베개, 베개 맞춤법이 뭔가요? 구름 베개, 베개, 베개 베고 뒤에서 잘 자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아, 깨끗해요, 이게. 어우, 냄새 맡아봤는데, 어우, 나쁘지 않아. 어. 이게, 불-, 이게 비위생적인 베개는 냄새가 나거든요. 음, 냄새 맡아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 비, 예, 비고자도 아주 느낌이, 어우, 괜찮아. 아주 편하네. 아주 편안합니다. 저 텐트 한번 들어가 봤더니 또 아늑하고 좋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보니까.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님들. 오늘 진짜 고생 너무 많으셨고, 저도 뭐 저는 고생은 안 했지만 이제 쉬러 가볼게요. 저도 사람이니까 잠을 자야 활동을 하지 않겠습니까? 가볼게요, 님들. 아이고, 또 때마침 노예송이 나오네. <laughs> 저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